아, 예.
예, 맞아요, 맞아요.
고맙습니다.
예.
저는 이제 차준민 씨가 못 온다고 오늘 대신 가달라 그래가지고 왔습니다.
네.
명함 있으면 하면
아이고.
네. 아, 예. 안에 너무 오래 기다렸는데.
그러니까.
제 친구들이 좀 저거 해가지고.
총재님 안에.
너무 오래 기다려가지고.
아. 그러셨네. 아니, 딴 데 가겠는데.
예, 안에서 하지.
네, 여기
안에 들어갔어요.
총장님 너무 고맙게 생각해요.
아, 안에 있네. 아이고.
원장님 인사 먼저 시켜요.
들어가세요. 다 들어오시죠.
그래서 목동은 이게 인테리어 공사를 이런 데 안 해줘.
아까 동장님
아니, 동장님? 동장님도 들으시라고.
유예가. 동장님 들어오시죠. 예.
아, 동장님이세요?
저도 처음 오는 거라서.
안녕하세요. 네.
그래요. 네, 가운데. 자, 자.
행사를 진행함에 있어 핸드폰은 좀 무음으로 좀 바꿔주십시오.
지금부터 지구와 지역 매칭 봉사 진행은 자리가 협소한 관계로
카우가
참석자 소개와 인사말만 간단히 진행하겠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혹시 핸드폰 확인 한번 하셔서 무음으로 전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지역총무 양아클럽 회장 최홍섭 라이온 인사드리겠습니다. 일단 참석자 소개를 먼저 하겠습니다. 오늘 지구 및 지역봉사에 참여해 주신 내빈 및 본지역 소속 라이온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지구 총재 하강수 라이온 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사무총장 이재덕 라이온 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부총장 이정희 라이온 오셨습니다. 부총장 이옥경 라이온 오셨습니다. 장학위원장이시며 사무사 복합지구 사무총장 김순영 라이온 오셨습니다. 라이온스 신문사 대표 김태호 라이온 오셨습니다. 오늘 행사를 도와주러 오신 의정분과 김현철 라이온, 김현정 라이온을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주최 소속 지역인 지역부총재 장진환 라이온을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일지대위원장 임성론 라이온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이지대위원장 백용호 라이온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양아클럽 회장 최홍섭 라이온 및 임원진 소개합니다. 청명클럽 회장 조명숙 라이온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목동클럽 회장을 대신해 참석해주신 지구 상조위원 민원식 전 회장님과 임원진을 소개합니다. 뉴양천클럽 안금자 라이온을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봉사처 샬롬의 집 박기순 원장님과 가족을 소개합니다.
감사합니다. 잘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참석자 소개는 모두 마치겠습니다.
본장
바로 하강수 총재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들어오세요.
네, 여러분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자, 먼저 우리 354 D지구와 4지역 매칭 봉사로 지체 장애우 돕기 생필품 전달 봉사가 지금 여기 살롬의 집에서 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기쁘고 기쁩니다. 여러분 이런 봉사의 자리를 또 마련해 주신, 또 준비해 주신 분 다 수고 많으셨고요. 이 자리를 준비해 주신 우리 사지역 부총재 장진환 라이온과 또 임성용 지대, 또 백용우 지대위원장님, 또 클럽 회장 및 포함 사역 여러분 정말 준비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또한 여기 살롬의 집은 제가 알기로는 여기 장애인 생활시설로서 원장이신 사회복지사 박기숙 님께서 운영을 하시는 것으로 들었습니다. 특히 오늘 또 우진한 공항동장님도 또 함께 해주셨고요. 여기는 뉴 양천클럽에서 매년 이렇게 봉사하는 것으로 좀 전에 들었는데, 정말 어려운 환경에 또 우리 장애인 여러분들을 이렇게 가까이서 또 지속적으로 봉사하는 다는 데가 정말 수고가 많다는 말씀을 드리고, 저희 취지는 바로 이 지역과 지구가 연계돼서 이렇게 좀 소외된 봉사처를 찾아서 봉사하는, 봉사 사각지대를 찾아서 봉사하는 그런 취지로 매칭 봉사가 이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저희 354 D지구를 조금 소개를 하게 되면, 저희 354 D지구는 서울 한강 이남 11개 구를 관장하고 있고요. 약 6,500명의 회원이 지금 보유하고 있습니다. 저희 라이온스 단체는 이제 우리 원장님은 잘 아시겠지만 세계 215개국에 140만의 회원을 거느린 세계 최대 NGO 봉사단체입니다. 또한 우리 서울 한강 이남 354 D지구는 연간 또 한 봉사 금액으로는 한 3, 40억 정도 이렇게 저희가 이제 봉사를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노란 조끼나 여기 또 보라색 조끼를 입고 있으시면 우리 라이온스 회원들이 또 봉사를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또 관심을 가지고 격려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오늘 그 행사를 주관하는 사지역은 우리 장진환 부총재를 중심으로 또 우리 지역 활동, 지역에서 많은 그 봉사를 또 하고 있습니다. 두 분의 지대위원장하고요 활동하고 있고요. 앞으로 이런 봉사가 또 오늘 이후로 또 지속적으로 잘 이어져서 우리 장애인이 편하게 또 여유롭게 이렇게 생활할 수 있도록 이렇게 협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오늘 우리 그 장애인 시설을 제가 좀 궁금해서 그런데 이게 어떤 재활을 위한 어떤 시설도 그렇게 운영하고 있습니까?
네, 저희가 이제 키포인트가 이제 사회재활, 교육재활을 계속 시키고 있고요.
네.
거기에 의해서 또 어떤 자립적인 측면도 저희가 하고 있고요. 그다음 가장 키포인트는 이제 치료적인 문제가 정신적 질환을 많이 갖고 있고 여러 가지 측면에 대해서 병원의 치료 같은 게 필요하다 보니까 거기에 대해 중점을 두고 있고 가장 필요한 의식주가 또 해결돼야 되니까요.
네.
그걸 하고 있는 곳입니다.
예, 그래서 뭐 재활 시설을 포함 뭐 또는 이제 그 치료 시설 뭐 그리고 또 생활 시설에 관련 생활에 필요한 이런 봉사가 좀 도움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앞으로 우리 그 사지역도 계속 그 봉사해 주시고요. 우리 사무사 디지구도 관심을 가지고 더욱 힘 닿는 데까지 돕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은 장진환 지역부총재님의 지역 봉사 내용과 일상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봄을 시샘하는 몸부림의 꽃끝에 따사로운 상쾌하게 느껴지는 기분 좋은 날입니다. 오늘 본지역 4지역 1차, 2차 합동봉사에 이어 지구본부 지원으로 3차, 4차 봉사를 지구와 매칭하여 추가로 봉사활동을 할 수 있어 하방수 총재님께 이 자리를 빌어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3차 봉사 쌀롱의 집 봉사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힘든 시기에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후원의 손길이 줄어들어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홀로서기에 부족한 많은 30여 명의 살롱 가족이 따뜻한 밥 한 끼 맛있는 라면을 걱정 없이 먹고 생활할 수 있도록 쌀과 라면을 500여만 원 상당의 물품을 전달하였습니다. 내일은 4차 합동봉사에 매칭봉사로 청명클럽이 추천한 답십리에 위치한 보담보원을 봉사할 예정입니다.
조현병 환자들이 정부 지원 없이 사회에 진출하기 전에 적응할 수 있도록 보호하고 교육하는 곳입니다. 쌀과 라면과 생필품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나이분 여러분들도 샬롬집과 도담 원 등 어려운 이웃이 많은 관심과 봉사를 부탁드립니다. 끝으로 이 자리를 함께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여러분의 건강과 화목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인사에 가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샬롬의 집 원장이신 박기순 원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너무 영광이고요. 임인년을 맞이해가지고 이렇게 서봉사 D지구 우리 총재님을 비롯해서 저희들하고 함께 걸음을 같이 해주신 우리 회장님, 또 우리 라이온스 클럽의 회장님들하고 같이 이렇게 될 수 있다는 자체가 저에게 무한한 영광이고 무한한 기쁨입니다. 날씨가 많이 춥고 코로나가 힘들고 오미크론 때문에 세상은 뒤집어져 있지만 1급 척수장애인 제가 걸어온 27년 동안 눈물의 세월이고 아픔의 결정이었습니다. 제가 5명에서 시작했는데 지금 30명까지 이르는 과정에서 다녀간 장애인들도 너무 많습니다. 이후의 삶 자체에 대해서 더 이상 버틸 수 없고 더 이상 치료받을 수 없어가지고 죽어간 장애인도 4명이나 됐습니다. 그들의 삶, 그들의 인생을 누가 보듬어 줄 수 있는 것은 바로 여기 앞에 계신 총재님을 비롯해서 우리 회장님들이었던 것입니다. 라이온스 어떤 존재란 것은 저희들 생명을 살려줬던 것이고 같이 걸어 동행한 삶 속에서 27년을 걸어왔던 것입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희 샬롬의 집 국가보조가 없지만 없는 만큼 이렇게 각 곳마다 저 도움을 주셔가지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1급 중증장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더군다나 단 한 발짝도 걷지 못하는 저 장애가 뭘 하겠습니까? 다니면서 할 수 있는 가정도 없어서 그렇지만 먹고 살기 위해서 뻘뻘 기어다니면서 옷장사도 했고요. 뻘뻘 기어다니면서 반지를 팔면서 이거 어린이 애들 그 반지를 팔면서 도와달라고 이렇게 했던 거예요. 저 나름대로 열심히 다 했지만 저 힘의 한계, 저 장애로 말미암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척수 장애라는 것은 대소변 옷에다 싸버립니다. 그걸 감지를 못하거든요. 여기는 우리 장애인들 정신적 질환과 아픔, 고통에서 살고 있습니다. 이들의 고픈 배, 이들의 아픈 통증, 이들의 세상을 살아갈 수 없는 그 외면당하는 그 현실 속에서 도움의 손길을 절실한 곳이 샬롬의 집입니다. 이런 걸 위해서 총재님이 또 우리 회장님, 우리 사무장, 우리 모든 분들이 도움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저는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제가 저 가는 걸음까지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열심히 최선을 다해 살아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우리 박기순 원장님 대단하십니다. 큰 박수 한번 주십시오. 아까 인사 소개 한 분이 좀 빠졌는데요. 우리 샬롬의 집에 오늘 방문해 주신 공항 동장이신 우진환 동장님 잠깐 소개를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먼저 제가 2월 8일자로 동장으로 와가지고 우리 지역에 이런 샬롬의 집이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만 제가 좀 일찍 오지 못한 게 우리 박기순 원장님께 먼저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 지역을 위해서 이렇게 관심을 갖고 도와주시는 하강수 총재님 그리고 장진환 회장님을 비롯해서 회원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이제 오늘 알았으니까 앞으로도 저도 우리 샬롬의 집이 더 지역에서 이렇게 좀 관심을 갖고 이렇게 좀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또 오늘 저희 지역에 또 이렇게 좋은 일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으로 이상으로 사지역 및 지구 매칭 봉사 물품 전달 및 사진 촬영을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뒤로 이렇게 서주실게요.
라이언님도 뒤로 서주세요.
자, 뒤로 서주세요.
아니, 그게 아니라 이렇게 저희 행사가 아니라서 죄송해요.
총재님 앞에서 앞에서.
자, 같이 들어가서 좀 뒤에 까치 마실게요. 이렇게 뒤에는 좌우로 어깨 좀, 예, 총재님 좋네요.
저 뒤로 다 들어가셔야 돼요. 저쪽 뒤로 들어가셔야 돼. 이게 안 나와요. 뒤로 들어가.
자, 자리 바꿔주세요. 자, 예, 됐어요, 됐어요. 앞에는 조금만 숙여 주시고, 그리고 요거를 이렇게 좀 뺄게요. 이렇게. 앞에 조금만. 저 고객님도 들어가 주세요. 예. 이렇게, 예, 됐죠? 예, 됐습니다. 자.
자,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자, 우리 다 같이 행복하라고 우리 손 한번 흔들어주세요. 자, 손 한번 흔들어주세요. 예, 잠깐만요. 그거 됐고요. 다시 한번 예, 화이팅 한번 하고 손 한번 흔드는 걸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자, 하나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손 한번 흔들어주세요. 제가 한번 들어갈게요. 자, 손 한번 흔들어주세요. 네, 손 한번 흔들어주세요. 네네네네네네, 예, 됐습니다. 자, 우리 원장님 이렇게.
감사합니다.
예, 예.
자, 잠깐만요. 저 좀 들어가세요. 얼굴 안 보이니까.
기름 때문에.
한 번만. 신문에 크게 내겠습니다. 여기 한번 봐주세요. 손 한번 더 흔들어 주시고. 예, 예,
손 흔들어, 손 흔들잖아.
됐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안 추워요? 거기 나로.
고객님, 죄송합니다.
몇 시에?
청명 회장님, 청명 회장님.
나갈 수가 없네.
사진 아까 안 찍었잖아. 아니, 같이 찍어야지.
잘 도와주세요. 자, 사진 좀 이렇게 하나만 찍어줘요.